단디입니다. 오버핏의 변형, 변형이랄 건 없고 앞단을 숨은 단추단을 넣어 보겠다. 그리고 지금 소매에 접어서 입는 거를 목처럼 시보리를 넣어 보겠다. 그런 거 하고 안감을 넣어 보겠다라는 겁니다. 안감을 넣었는데 얘는 오버핏이기 때문에 이미 품이 넉넉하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정핏의 우리 자켓류를 할 때는 활동 여유분이라는 거를 안감에다 주죠. 딥한 경우. 근데 이 옷은 오버핏이기 때문에 뒷 중심에 활동 여유분을 주지 않겠습니다. 오버핏이 아니라면 반드시 활동 여유분을 안감에 줘야 되거든요. 등에 여기 허리선을 가기 전에 안단 재원단으로 하는 안단 아래쪽에 요만큼 활동 여유분을 주는 게 맞는데, 이 옷은 워낙 오버핏이기 때문에 그 분량을 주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뒤트임이 없다면 골선으로 재단을 해도 되는데, 아랫부분에 뒤트임이 있기 때문에 골선 재단을 하지 않고 각각 재단을 해서 등을 이어주겠습니다. 자, 지금 저는 안감 재단을 먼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겉감 재단을 왜 안 보여주느냐? 나중에 심지 다 붙이면서 심지 설명을 할 때 재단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건데, 특별한 부분이 없고 전에 했던 먼저 했던 오버핏 설명에 있는 거에서 단지 소매에 단 올리는 기장 부분을 줄여주고 뭐 특별하게 된 건 없고 안단만 분리해서 재단을 했기 때문에 그거는 심지 붙일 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안감입니다. 안감을 제가 이제 겉감을 모직으로 할 건데, 울 코트처럼 제가 이거를 안감을 뭘로 할지, 사실은 TC 면으로 할 건지 아니면 그냥 다우다로 할 건지, 다우다에 이렇게 솜을 넣은 본딩 돼 있는 걸 할 건지 고민을 좀 많이 했는데, 본딩 넣은 거를 하면서 하면 설명해야 될 부분이 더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제가 여기 본딩 솜 다우다에 이렇게 솜, 2온스 솜을 덧댄 원단으로 안감을 하겠습니다. 자, 2온스 솜을 덧댔다라는 거는 부피가 늘어났다는 거죠. 겉감에 비해서 부피가 늘어났기 때문에 더 크게 재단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러면은 겉감이 분량이 모자라기 때문에 작게 재단을 하십니다. 어느 부분이 작아지느냐, 소매 암홀 부분이 작아지고, 예, 그 다음에 옆선에서 한 1cm 가량, 근데 전체로 치면은 제법 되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또 뭐 있냐 하면은, 겉감은 울이니까 심지를 다 붙여야 되거든요. 심지를 붙이면 줄어들겠죠. 그 같은 패턴을 갖고 그리는데 얘는 안감이 부피가 있는데 똑같은 크기로 재단을 하면 부피가 늘어나니까 부족해지겠죠. 그래서 얘를 1cm 접어서 품을 줄여줄 겁니다. 품을 만약 이렇게 본딩 되어 있는 원단이 아니시라면 품을 줄여 주실 필요는 없습니다. 일반 다우다라든지 면으로 하실 때는 줄여줄 필요가 없는데, 얘는 솜이 들어간 본딩 원단이기 때문에 줄여줬습니다. 밑단부터 얘기해 보겠습니다. 밑단은 본래의 원단에서 시접이 여기 4cm 가량, 4.5cm 가량 시접이 있었죠. 얘가 이렇게 접어 올려져서 옷이 만들어지죠. 옷이 만들어집니다. 그러면 여기가 완성선. 그러면 여기 안에 들어갈 그 원단은, 안감 원단은 이 완성선에 맞추시면 됩니다. 완성선에 맞춰서 하시면 접어서 이 위로 접어서 여유분이 생기든지, 이 원단 같은 경우에는 여유분을 주지 않고 바로 할 거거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끝선에 거의 맞게 되기 때문에 우리 패턴에서 여기 시접 분량 이만큼을 접으셔야 됩니다.
접으셔서 이 밑단에 맞추어서 1cm, 완성선보다 1cm 크게 하시든지 아니면 완성선과 동일하게 하시든지 하셔야 됩니다. 얘는 그 솜이 들어간 본딩이기 때문에 안단 끝을 접어서 여유분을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완성선 길이대로 자르겠습니다. 자, 완성선 길이대로 자르고요. 옆선에 원래 이 패턴이 1.5cm의 시접이 들어가 있지만 얘가 솜이기 때문에 부피 때문에 1cm를 접어서 조금 더 겉감보다 작게 해줄 겁니다. 다른 원단은 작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솜이 들어가 있거나 하는 부피가 있는 원단일 경우. 그리고 여기까지 잘랐습니다. 여기도 너치 표시는 있어야겠죠. 자, 이 옷에 이 패턴에는 주머니 부분도 있었죠. 하지만 주머니는 일단 안감은 무시, 주머니를 달아주진 않으니까 무시하고, 아몰선에서 1cm만 더 줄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줄여준다 생각하시면 여러분 이렇게 작게 하실 거죠. 그거는 늘려주는 겁니다. 왜? 이거는 안으로 들어가는 동그라미니까, 곡선이니까. 그래서 암홀의 길이를 줄여주기 위해서는 바깥쪽으로 이렇게 재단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어깨 쪽은 그대로 올라가십니다. 자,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됩니다. 안으로 들어가는 원이기 때문에 줄여준다라는 의미는 안으로 더 이렇게 나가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이 소매 통을 줄여준다라는 겁니다. 소매 통을 만약에 겉으로 자르게 된다면 소매 통 부분이, 암홀 부분이 더 늘어나게 되겠죠. 예, 이렇게 줄여준다라는 뜻입니다. 작게 소매통을. 그래야 겉감 안으로 쏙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 원단이 솜으로 되어 있는 본딩이 아니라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어깨선 그대로 가시고요. 그 다음에 목선은 이제 안단 분량과 연결을 해야 되죠. 안단 분량과 연결하기 위해서 그 선에 맞춰서 재단을 하겠습니다. 안단 분량과 연결하는 이제 안단만큼 요만큼 빼주고, 예, 재단을 했습니다. 그 다음 자, 중심선은 뒤트임이 없다면 그냥 쭉 골선으로 하면 되지만 뒤트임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럼 뒤트임을 유지해 주면서 잘라야 되니까 중심을 재봉을 해줘야 되죠. 가운데를 쭉 자르겠습니다. 그리고 잘라 놓고 영상 있겠습니다.